자, 현재 세트스코어 일 대일 동점이 된 가운데 세 번째 경기 팀플 성안길입니다. 이번 시즌 팀리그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팀플 맵이죠. 과연 어떤 팀이 가져갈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지요. 준비되시면 네 분 모두 고사인 주세요. 자, 어, 철수님, 네, 고하겠습니다. 바로 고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기 시작이 됐고요. 일단 요렇게가, 에, 요렇게 파란색이, 파란색이, 아, 왜 내정지가 오냐? 파란색이 그레이팀, 빨간색이 퍼플팀. 자, 일단은 뭐, 에, 종족을 좀 쓰고, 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푸테, 푸테, 자, 푸테, 푸테, 지제트 빅원가 플러스 지제트, 자, 서준. 자, 아무래도 이 맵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최초로 선보이는 것이고, 옛날에 에, 프로리그에서 많이 사용됐던 맵이었는데, 그렇죠. 보시다시피 스타팅이 이런 식으로 네 군데가 되어 있고요. 어, 보통 이 언덕을 테란 선수들이 dropship을 통해서, 예, 골리앗 드랍 뭐 이런 걸 통해서 저그들을 많이 지원을 해줬었는데, 자, 오늘의 경기는 일단은 저그가 없는, 어, 비건과 선수와 서준 선수 팀이에요. 예, 그레이 팀이죠. 아, 퍼플 팀, 아니, 잠깐만, 잘못 적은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예, 반대로 적었죠, 제가 지금? 예, 반대로 적었어요. 자, 지금, 예, 죄송합니다. 자, 요게 맞아요. 요게 푸테, 요게, 요게 맞습니다. 브이에스, 자, 브이에스, 요게 맞습니다. 요게, 자, 푸테죠. 자, 요게 맞습니다. 자, 요게 맞습니다. 자, 어찌됐든, 자, 게이트와 벌써 포지, one gate one forge를 시작을 하는 비건가 선수. 입구를 막고 시작하는 서준 선수예요.
자, 로겜 선수는 그냥, 예, 본진 안쪽에다가 barrack을 지어주고 있고, 자, 피씨에스 선수는 십이 투죠. 이거 십이 투 이후에 spawning과 가스까지 올려주고 있어요. 이게 그쵸, 예, 이 맵도 투가스예요. 본진이, 본진이 투가스이기 때문에 사실 일 대일 구도로 가기에는 이 맵 자체는 철의 장막만큼이나 멀기 때문에 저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충의 저글링 소수로 수비하면서 sunken으로 수비하면서 뮤탈, 뮤탈을 거의 띄우는 게 다반수거든요. 자, 근데 일단은 어, zealot과, 자, 비건가 선수의 zealot과 서준 선수의 마린이 지금 로스트게임 선수 쪽 압박을 한번 가죠. 이거 벙커 짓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로겜 선수 진영 쪽에 이거 벙커 한번 짓겠다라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마린. 어, 마린, 저, 어, 마린 잡혔고요. 그러나 이게 지금, 예, 곧 vulture가 나오기 때문에, 아, 이 marine zealot 러쉬가 어떤 의미가, 어, 의미를 가져다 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자, 그래도 이 vulture가 나올 때 이 vulture만, 예, 한번 잘 잡아준다면, 아니면 vulture에 맞으면서, 그쵸, 그냥 이런 식으로 에스씨브이만 줄여줘도, 예, 이득을 보는 건 맞아요. 자, 이러면서 비건가 선수 본진 쪽에 two cannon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 이러면서 코어 올려주고 있고요. 자, 피씨에스 선수는 계속해서, 자, 투저글링 뽑아두고 올드론 찍으면서, 예, 벌써 two가스 준비하고 있고요. 어, 이러면서 서준 선수의 vulture까지 이제 곧 도착을 하거든요. 아니, 이거 로스트게임 선수 혼자 막을 수 있습니까, 이거? <clears throat> 어, 이거 지금, 예, 로스트게임 선수 피해가 생각보다 많이 크거든요. 자, 일단은 피씨에스 선수의 spire가 올라가고 있긴 한데, 아, 이거 생각보다 지금 피해가 커요. 자, 일단 투벌처까지 지금 서준 선수의 투벌처. 자, 에스씨브이 너무 많이 잡히거든요, 로스트게임 선수. 자, 이러면서 지금 투스타 가고 있는 서준 선수고, 그러나 서준 선수도 엔지니어링 베이는 꼭 지어줘야 돼요. armory를 지을 것이 아니라면 엔지니어링 베이는 꼭 지어줘야 합니다. 자, 아, 이러면서 비건가 선수의 투스타. 와, 너무 좋은데요, 이 조합. 비건가 선수와 서준 선수의 조합.
무려 피씨에스 로스트게임 선수의 조합을 이렇게 무너뜨리나요? 아직은 뭐, 뭐 피씨에스 선수가 너무 부유하기 때문에 뭐 아직은 모릅니다만은, 아니 지금까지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spire 완성되기 전에 overlord도 잘라주고요. 자, 일단 삼저글링이 예, 뭐 서준 선수의 본진을 좀 괴롭히고 있긴 합니다만은 vulture가 예, 나오면 금방 정리가 되고, 자, overlord 두 기까지 잡을 수 있습니까? 자, overlord 두 기까지, 자, 세 기까지 거의. 오, 한 기는 어디서 죽었을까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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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scourge가 나왔기 때문에, 예, 빠져야 되는데, 이거 일단은, 서준 선수의 wraith와 비건가 선수의 corsair가 각각 모인다면, 야, 이거 지금, 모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지금 뮤탈과 scourge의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어, 자, 근데 서준 선수 입구, 입구 쪽, 야, 이거, 어? 서준 선수 뭐 하나요? wraith 빨리 와야죠. 입구가 그냥 열렸어요. 예. 자, 그렇죠. 막아줘야 되고, 이러면서 비건가 선수의, 와, corsair zealot! 이야! 저, 지금 피씨에스 선수도 많이 흔들리고 있고, 이러면서 로스트게임 선수는 진짜 에스씨비 손해를 너무 많이 봤었기 때문에, 아, 지금 병력들이 나와 있는 게 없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게 지금 없거든요. 이러면서, 자, 피씨에스 선수의 뮤탈이 다 잡히고 있어요. 자, corsair가 공중을 잡아주고 wraith로 드론을 잡아주면 되죠. 서준 선수. 야, 비건가 선수 원래 팀플을 잘하는 선수였고, 와, 서준 선수 오늘 개막전부터 이 승 챙겨갑니까? 자, 이제 cloaking wraith까지 됐기 때문에, 아, 피씨에스 선수 뮤탈 지금 다 잃게 생겼거든요. 자, 일단은, 예, 이러면서 corsair가 하루 종일 그냥 피씨에스 선수 본진이 비건가 선수 본진인 것 마냥 하루 종일 그냥 피씨에스 선수 본진에, 예, 머물러 있어요. 자, 이러면서 골리앗 러시 오는데 이거 뭐 wraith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막습니까? 자, 어떻게 뚫습니까? 자, 일단은 그래도, 자, 골리앗과 함께 힘입어서, 자, 어찌됐든 corsair는 공중밖에 요격을 할 수 없죠. 자, 이거 좀 강력한 러쉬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로스트게임 선수가 한번 해줘야 돼요. 자, 여기서 로스트게임 선수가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자, 결국에 여기 spore가 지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뭐 공격을 할 수 있는 건 없고, 자, 일단 탱크가 나오긴 나왔거든요. 아, 이게 지금 커세어가 overlord를 잡아줬어야 되는데, 야, 로스트게임 선수의 이 한방이, 와, 지금 서준 선수와 비건가 선수의 좋았던 분위기를 갑자기 뺏어오기 시작해요. 자, 와, 스캔까지 어느새 달렸고, 야, 이렇게 되면 서준 선수 마무리 되는 분위기인데요, 갑자기. 자, 지금 갑자기 서준 선수가 마무리되는 분위기고, 이렇게 되면, 아, 비건가 선수가 뭘, 지금 뭐라도 해야 하는데, 야, 로스트게임 선수 태태 진거 복수는 해야 된다. 상대에게 이 승 그냥 쉽게 언납하지 않겠다. 자, 일단은, 예, 강한 의지가 너무 보였고, 너무 잘 보였고, 아, 지금 서준 선수와 비건가 선수는 스스로를 많이 자책하고 있어요. 예. 자, 일단은 뭐 질럿이 드론을 좀 잡아보고는 있는데, 아, 이것들은 결국, 예, 복구가 되는 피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서준 선수는 이제 복구 불가능 수준이 거의 됐고, 자, 지금 이러면서 비건가 선수가 다크를 뒤늦게 뽑아보는데, 이 다크가 과연, 예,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제트 밑줄 메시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할 것을 찾아야겠죠. 자, 지금, 예, 스캔을 뭐 강제로 다크가 몰래 가서 강제로 점사를 해서 깨버린다라면 로스트게임 선수의 진영을 마비시킬 수 있긴 하거든요. 자, 일단 투다크 피씨에스 선수 진영으로 왔어요. 자, 그러나 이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묻지마로 썰어야죠. 이렇게 되면은 뮤탈이 많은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예, 예, 묻지마로 그냥 썰어야 돼요. 삼 다크. 와, 삼 다크까지. 자, 지금 드론 피해를 계속해서 주고는 있는데, 이러면서, 그렇죠. 테란 진영으로 간 다크템플러도, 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썰면 이게 스캔이 있기 때문에 결국 막히게 되거든요. 어, 근데, 어, spire 깼어요? Spire 깬 건 너무 좋죠? 자, 이러면서 서준 선수 어느새 비건가 선수 진영으로 이사를 왔죠. 자, 이렇게 되면 비건가 선수가 지상병력에 힘만 줘서, 예, 로스트게임 선수의 병력만 막아낼 수 있으면, 아, 근데 너무 많은데요? 자, 골리앗이 열한 기. 과연 이 골리앗을 막을 수 있는 유닛이 나올 수 있을지.
자, 아, 일단은 로스트게임 선수의 병력이 너무 많거든요. 자, 게이트에서는 하이템플러가 나오는데, 아, 하이템플러는 안 돼요. 자, 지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지지 나오나요? 지지 나오면서 퍼플팀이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오, 재밌네요, 이 맵. 예.